형님 이 분 반 남아서 계속 계속해. 천천히 해도 돼요, 형님. 체력 아껴가면서. Nice sprawl. 형님 따보세요.
팀 지제이 라이프타임 주짓수 구자승 선수 시상대로 오세요.
형님 너무 무리 안 해도 되고 할 수 있으면 하고. Nice. 오른쪽 다리 세워서 빼요, 형님. 형님 일 분 사십 초, 일 분 사십 초. 형님 쉬어가도 돼요. 쉬어가도 돼요. 형님 submission만 조심하고 쉬어가도 돼요. 안 걸려요, 형님. 계속. 형님 일 분 십 초 남았어요. 일 분 십 초.
남성부 고등부 beginner 마이너스 육십삼 팀 지제이 구자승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.
형님 무리하게 힘 안 써도 돼. 일 분 오십 초 남았어. 왼쪽으로 넘어가요. Nice! 점수 땄어. 왼쪽으로 넘어가. Nice 패스. 삼 점 십 대 영이야. 십 대 영. 형님 십 대 영이에요. 힘 안 써도 돼. 힘 안 써도 돼, 형님.
반대쪽에서 있잖아. 게임 십 초 남았어, 십 초.
남성부 노기 프로 마이너스 칠십칠 킬로그램 시상하겠습니다.
나이스.
박재만 선수, 문지용 선수, 조정환 선수 지금 즉시 시상대로 오세요.
팔십구 번 그 위에 있어서 불러주시면 돼요. 팔십구 번 대기하고 계세요.
남성부 노기 프로 마이너스 칠십칠 킬로그램 문지용 선수.